더럽고 비겁한 인간. 당신은 사내답지 못한 비겁한 인간이야. 내가 입에 담을 수 있는 가장 더러운 말로 당신을 저주하겠어. 자기 사람을 이런 꼴로 만들어 놓고 어떻게 멀쩡하게 내 앞에 나타날 수가 있죠? 이건 용기도 자신감도 그 무엇도 아닌 인간의 마음을 병들게 하는 가장 흉악한 미친 짓이에요. 하지만 잘 됐어. 당신을 실컷 욕해주면 내 가슴이라도 후련해질 테니까. 내 말을 듣고 있노라면 당신도 썩 유쾌하진 않겠지만 난 할 말은 해야겠어요. 당신 목숨을 구해준 건 누구였어요? 아르고스 배에 탄 선원들이라면 그게 누구인지는 다 알 거예요. 금방이라도 불을 뿜을 것 같은 황소에게 멍에를 씌우고 죽음의 밭에 씨를 뿌리게 된 당신의 목숨을 구해준 게 누구였냐고요? 바로 나였어요, 나. 그것뿐이에요? 몇 겹의 또아리를 틀고 앉아 황금 모피를 지키느라 밤잠도 안 자는 그 큰 뱀을 죽여 당신에게 구원의 빛을 선사한 건 누구였어요? 바로 나였어요, 나!